에스겔 13장 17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너 인자야, 너의 백성 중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에게 경고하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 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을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너희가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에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곧이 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새를 사냥하듯 영혼들을 사냥하는 그 부적을 내가 너희 팔에서 떼어버리고 너희가 새처럼 사냥한 그 영혼들을 놓아주며 또 너희 수건을 찢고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지고 다시는 너희 손에 사냥물이 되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슬프게 하지 아니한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하며 너희가 또 악인의 손을 굳게 하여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삶을 얻지 못하게 하였은즉, 같이요. 너희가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하고 정복도 못할지라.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계속 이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입니다. 17절 다시 한번 보면요. 너희 인자야, 너희 백성 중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에게 경고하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말씀하시죠. 그래서 보면요, 당시에 이 거짓 선지자 중에는 이 남자만 있었던 게 아니라 여자 거짓 선지자도 활동하고 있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죠. 거짓 선지자의 남자가 여자가 어디 있겠어요? 뭐 여자라고도 신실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자라고 뭐 더 거짓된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또 여자라고 해서도 신실한 것은 전혀 아니에요. 거짓에 있어서는 남자고 여자고 가릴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에서 언급된 이 거짓 여자 선지자들의 이 특징이 뭐냐라고 할 때, 먼저 공통점은 우리가 어저께 살펴보았던 그 모습과도 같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도 없는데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 말씀이다 라고 거짓으로 예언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이다, 이제 그렇게 17절에 말씀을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이들의 두드러진 특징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여선지자들은, 이 거짓 여선지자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할 때, 이들은 이제 손목에 달 이제 부적을 만들고, 또 그리고 이 이마에 머리에 이제 쓰는 이제 수건을 이제 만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18절 보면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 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그러죠. 그래서 손목엔 부적 그리고 머리에는 수건을 이제 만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어디에서부터 비롯된 그런 의식인지는 불명확합니다. 그래서 어떤 이제 분들은 이게 지금 바벨론으로 이제 포로로 끌려왔는데 바벨론의 종교의 그 영향을 받은 것이 아니겠는가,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구약에서 왜냐하면 이러한 전례를 찾아볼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제 구약에서 이거하고 조금 그래도 비슷한 묘사가 하나 좀 나오는 곳이 있는데, 이제 신명기 6장 4절 이하를 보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이제 너희가 가까이 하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 중에 이런 것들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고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으라 하신 말씀 있었죠. 그러니까 지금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고 이마에 붙여 표로 삼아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지금 이렇게 이 사람들이 자기 멋대로 해석을 해서 손목에 부적을 만들고 또 머리에 수건을 만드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닌가, 이제 이렇게 또 추측을 한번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로 이게 정말 이 사람들이 하는 짓이 이제 신명기 말씀을 지금 가지고 이렇게 행하고 있다면 지금 이제 이 모습은 말씀의 정말 그 진정한 의미는 캐치하지 못한 채 본래의 뜻은 이제 없애버리고 그냥 이제 부적화시키는 이제 그러한 그 모습으로 변질시켜 버렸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coughs> 그러니까 원래는 전혀 이제 부적처럼 그렇게 가지고 살아라 뭐 이런 말은 아닌데, 하나님 말씀을 그만큼 가까이 하고 하나님 말씀을 본인에게도 적용하고 자녀들에게도 가르치고 이제 이렇게 하라는 건데, 근데 이제 그런 거 다 없애버리고 그냥 부적처럼 그것을 손목에 붙이고 머리에 쓰기만 하면 된다. 그러면 이제 안심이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형태의 부적으로 전락시키는 거예요.
딱 떨어지는 건 아닌데 뭐 우리 시절로서 비교를 해본다면, 비유를 해본다면 뭐 십자가 목걸이나 내지는 십자가 장식품을 마치 이제 그 자체가 무슨 영험한 효력을 가지고 있다든지 우리에게 어떤 영험한 능력을 좀 발휘하게 한다든지 그렇게 이제 한다는 것은 마치 이제 그게 이런 그 부적화 시킨 거죠. 미신적인 그런 모습이에요. 예전에 이제 그런 경우들이 좀 더러 있었죠. 자동차 차를 이제 사게 되면 아무래도 자동차 사고에 대한 이 항상 우리가 걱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험도 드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제 자동차에 십자가를 걸어두고 이 룸미러에 십자가를 걸어두고, 또 내지는 이제 뭐 뒤에 그 뒷좌석 뒤쪽으로 보면 이제 뭐 성경책을 또 거기 항상 놓고 다니면서 이게 무슨 나 예수님 믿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표시를 하고 그렇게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자 이제 그렇게 한다는 게 아니라 지금 이제 십자가 장식을 걸어놓고 또 성경책을 두면 마치 사고에서 보호나 되는 것처럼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더러 있었거든요. 뭐 이거 완전히 미신입니다. 완전히 미신이죠. 그러니까 오늘 꼭 이제 이 여자 선지자, 거짓 선지자들이 하는 모양이 이제 그런 것과도 아니겠느냐라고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사람들은 뭔가를 붙잡고 싶어 하거든요. 뭔가를 의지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그게 주어지면 괜히 거기에 안심이 돼요. 그게 없으면 뭔가 지금 문제가 생길 것만 같아요. 이제 이런 두려움을 지금 가지고 이 점장이들이 사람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고 쥐락펴락 하는 건데, 지금 이제 이러한 이 거짓 여선지자들이 바로 그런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참 너무 우습죠. 부적이라는 것도 하는 거 어때요? 종이 쪼가리에 불과한 건데 이게 뭐나 되는 것처럼 무슨 신주단지 모시듯이 모시고 지갑에다 이렇게 꼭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점장이는 그런 걸로 돈을 벌고 또 이 사람들은 돈을 주고 그걸 또 사고 또 그걸 의지하면서 마음의 평안을 얻고, 참 너무나 어이없는 모습인데 이것이 이제 사람의 악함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럼 이제 여기에서 오는 문제가 뭐냐라고 할 때 사실은 이렇게 뭐 부적을 지닐 문제가 아니죠. 말씀을 아무리 이제 손목에 메고 머리에 갖다 붙인다 한들 그게 핵심이 아닙니다. 정작 핵심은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읽고 그 읽은 대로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이켜 이제 회개하는 모습이 필요한데 그냥 이마에 붙이고 뭐 손에 거는 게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이게 뭐냐면 그 부적이 대신해 버리는 거예요. 회개를 대신하고 하나님께 돌이킴을 대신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부적 믿고 하나님께 회개도 안 하고 돌이키지 않고 있다가 그러다가 망하는 거예요. 그러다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의 거짓말이 사람으로 하여금 멸망길로 이제 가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19절 말씀이 바로 그 얘기죠. <coughs> 거짓말을 고지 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자기 죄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는 사람인데 이 부정 믿고 회개 안 하고 그래서 이제 죽게 되는 그런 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또 그리고 이제 이들의 이제 또 다른 특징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22절 말씀 보세요. 자, 내가 슬프게 하지 아니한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하며 너희가 또 악인의 손을 굳게 하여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삶을 얻지 못하게 하였은즉. 이게 지금 무슨 얘기냐면 지금 악인의 손을 굳게 하여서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삶을 얻지 못하게 하였은즉, 이건 이제 제가 방금 설명을 한 내용이에요. 그런데 지금 또 어떤 이들의 모습을 보면 어떤 특징을 볼 수가 있냐면 의인의 마음을 지금 근심하게 만든다. 거짓말로 근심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라고 할 때 이제 이렇게 우리가 설명을 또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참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는 죄인이요, 또 우리는 파산한 자고 하나님의 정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자임을 우리는 알고 있죠. 그런데 이제 그런 우리들에게 주님의 복음의 은혜의 복음이 들려졌어요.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대속하셨다라고 하는 은혜의 복음을 우리가 듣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주와 구주로 믿고 그렇게 죄 용서를 받고 그렇게 거저 의롭다 하는 정말 그 은혜를 우리가 누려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이 거짓 여선지자들이 이제 어떻게 이제 마음을 흔들어 놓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회개하고 예수 믿는 것으로 우리가 정말 완전히 의롭다함을 받는데, 근데 이제 이렇게 뒤흔들어 놓는 거죠. 그게 과연 너희 완전할 것 같아? 정말 그렇게 해서 너희가 정말 의롭게 인정받을 것 같아? 그렇게 해서 천국 갈 것 같아? 라고 하는 식으로 막 흔들어 놓는 거예요. 그것만으로 불충분해. 내 말 듣고 따라야 돼. 그래야지 진짜 구원받아. 그러면서 은근슬쩍 부적도 끼워 팔고 그런 거죠. 오직 예수님만을 의지하는 것을 그치게 하는 거예요. 뭔가 거기에 덧붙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인에게는 거짓말로 근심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그거예요. 중세부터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로마 카톨릭 천주교가 행했던 모습이 바로 그런 거였죠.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는 안 돼. 뭔가 너희가 착한 일을 해야 돼. 그래야지 진짜 구원받는 거야. 이런 식으로 사람들의 영혼을 사냥을 한 것이에요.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이 이러한 로마 카톨릭을 향해서 거짓 여선지자, 이 에스겔 20장 2장 20절에 나오는 음녀 이세벨이다. 거짓 여선지자 음녀 이세벨이다라고 신랄하게 맹렬하게 공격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영혼을 사냥한다는 거예요. 영혼을 막 압박을 주는 거예요. 로마 카톨릭 말 안 들으면 안 될 것만 같은, 이제 그렇게 해서 양심을 옥죄고 그들에게 종살이하고 매이게 만드는 그러한 일을 지금 이 여선지자들이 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이게 지금 단순히 남자냐 여자냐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이러한 모습을 취하는 그런 형태를 일컬어서 거짓 여선지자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남선지자는 거짓 평안을 이야기하고 여선지자는 양심을 옥죄면서 그렇게 자기들에게 종살이하게 하고 자기들에게 매이게 만드는 가스라이팅을 하는 이제 그러한 모습을 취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래서 이러한 미혹의 시대 때 정말 깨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게 만드는 것, 다른 것을 붙잡게 하는 것은 전부 다 이 거짓 선지자의 모습이에요. 오늘날 이런 거짓의 이 영의 이 세력이 얼마나 간교하게 사람들의 마음을 그렇게 흐트러뜨리고 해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른 것 의지하려고 하는 모든 생각들 다 내려 버리시고 떨쳐내시고, 우리는 오직 하나님 말씀에서 우리에게 전하여 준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으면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붙잡고 그렇게 우리가 거저 의롭다함을 얻었음을 기억하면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또 그리고 우리의 모습은 정말 겸손함으로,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가 자랑할 게 없으니까 겸손함으로 그렇게 나가는 참된 경건, 우리를 향해서는 겸손이요 하나님을 향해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으로서 그렇게 참된 경건으로 나아가고, 그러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이웃들을 우리가 겸손한 사람이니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사람이니 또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그러한 멋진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